여러분, 둘리 보신 적이 있죠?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고 오랜만에 보게 됐는데 보보살님의 돈을 함부로 쓰고 벽을 부수고 천장 뚫는 건 뭐 디폴트 값이고요. 동네 소란 피우고 난장 피우고 정말이지 사탄도 울고 도망갈 지경이에요. 근데요, 어렸을 땐 둘리의 마음이 이해돼서 고길동이 나쁜 사람처럼 보였는데 음, 왜 이제는 고길동이 짠해진 걸까요? 분명 나라는 사람은 바뀌지 않았는데 말이죠. 신기하게도 지금은 고길동은 천사처럼 둘리는 악마처럼 보여요.
그야 물론 네가 어른이니 그렇지.
네, 맞는데요. 이상하지 않나요? 누구에게 보이는 선이 누군가가 볼 때는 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안 궁금한데 나쁜 건 나쁜 거고 착한 건 착한 거지 뭐.
음, 그럼 오리씨가 생각하는 나쁜 것, 절대 무조건 이건 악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은 뭐가 있어요?
살인은 무조건 나쁜 거지. 이건 뭐 다 알지 바보냐?
음, 그렇죠. 그럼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사건은 어때요?
그건 뭐 어쩔 수 없었잖아. 말꼬리 잡지 마.
음, 모순이 좀 있는걸요? 살인은 무조건 나쁘다고 했으면서요.
아 몰라. 그건 정당했어 이 도라이야.
너무한걸요, 오리씨? 음, 하지만 정당했다는 것은 맞아요. 모순적이겠지만 선과 악은 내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나에게 이득이 되면 선이고 나에게 이득이 되지 않으면 악이에요.
오케이, 그럼 결론 났네. 끝. 이득은 선, 손해는 악.
아니요, 아니요.
얼른 일하자.
이제 달려야죠. 자, 원시 시대로 가볼게요. 사냥감을 들고 온 원시인 A가 있습니다. 이걸 본 다른 원시인 B가 원시인 A의 사냥감을 뺏고 마구 때렸습니다. 이걸 본 족장은 생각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냥감을 뺏으려 계속 싸운다면 이러다 다 죽어.
그래서 족장은 법을 만듭니다. 훔친 자는 그 열 배를 갚게 하고 사람을 폭행한 자 노예로 만들었죠.
이 친구 센스 있네.
원시인들은 이 법으로 인해 사람을 해하거나 훔치는 것은 악으로 생각하게 됐고 이러한 사건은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부족은 부흥하고 더 잘 먹고 잘 살게 됐어요. 이 사례는 권력을 가진 자로 인해 선과 악이 결정된 거예요.
어, 그럼 지금 나쁜 거 착한 거 다 힘센 어른들이 만든 거야?
음, 오리씨, 사실 이건 원시의 선과 악이고요. 현대에선 더욱 복잡해졌죠. 수많은 법과 질서가 생겼고 종교, 그리고 다양한 단체들이 생겼어요. 그에 따른 수많은 선과 악이 생겼고요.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개인과 집단, 종교, 환경, 인권, 어우, 너무 많죠. 이러한 선과 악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너 말대로라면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보고 법에 따라 착하다 나쁘다 하면 될 듯한데.
음, 그건 너무 이분법적인 것 같아요.
뭐?
그럼 지금 뭘 설명한 거야?
저는 선과 악에 대한 설명을 했을 뿐이지 선악을 정하진 않았는걸요? 선악을 결정하는 건 고대부터 현대까지 아주 어려운 문제예요. 철학, 심리, 종교, 경제 등 어떤 분야로 파봐도 진리의 선악을 결정하기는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럼 뭐야? 돌팔이잖아 완전.
뭐 그렇다면 어쩔 수 없는데 일단 좀 들어보세요. 음, 김치찌개를 보죠. 김치찌개 맛있죠?
응, 완전 꿀맛. 고기랑 이렇게 국물이랑 해서 김치 싹싹 하면 완전 새콤 싹싹이야.
네, 지금 오리 씨가 한 게 정답이에요.
뭔 소리야?
김치찌개는 맛없다, 맛있다라는 이분법적으로 나눌 수 없어요. 아니, 정확히는 아니면 안 돼요.
마,
김치찌개가 너무 매워서 나는 맛이 없어 라든지, 푹 익은 김치에 삼겹살 가득 넣고 끓이면 감칠맛 대장에 고소하고 완전 존맛탱. 이런 식으로 다양한 해석이 존재해야 해요. 그래야 각자의 생각에 따른 다양한 맛의 해석이 생기고 그로 인해 음, 김치찌개는 더욱 발전하겠죠. 선과 악도 마찬가지입니다. 권력자와 이해관계자들로 인해 설계된 선과 악을 따라간다면 음, 맛있는 김치찌개는 먹을 수 없을 거예요.
나 그런 마요네즈 좋아하는데 김치찌개 마요네즈 넣어 먹을래?
오, 네, 물론이죠. 그런 개인적인 가치와 주관 아주 좋아요. 맛있겠는걸요?
헤헤, 맞아. 그러면 또, 또, 또 있어. 라면 국물 너무 매워서 물 두 배로 해서 먹으면 좋아.
라면 권위자로서 이건 절대 악으로 규범하고 처벌하겠습니다.
뭐야?
상했으면 쏘리.
농담이에요. 하지만 아, 라면 물 두 배는 정말 선 넘었어요. 정말. 니체의 저서 선악의 저편이란 책에서 말합니다. 우리는 자유로운 정신으로서 선과 악의 저편에 있다. 선과 악이란 이분법에 가치는 그냥 파묻힐 때도 있었죠. 어, 그치만 우리는 파묘해야 합니다. 가치의 관이 선과 악이란 이름의 또 다른 관이 맡고 있어요. 모두가 명품을 두르고 해외여행, 오마카세 같은 유행을 따르는 것이 선이고 그렇지 못한 것을 악이라 할 때 그러한 선악에서 벗어나 내 가치관에 맞는 의미 있는 소비를 선택할 수 있을 것이고 무분별한 가짜 뉴스에 공감수 많은 댓글을 선이라 생각하여 무작정 따르기보단 정말 그 정보가 맞는지 그 기사는 옳은지 그른지 내 스스로 선악을 짓고 판단한다면 우리는 좀 더 나은 사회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아, 근데 김치찌개에 독을 넣는 것이 선악을 뛰어넘는 내 가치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떡해?
음, 그건 말이죠. 선악을 넘은 내 가치를 만드는 것이지 아무거나 가치를 만들라는 것은 아니에요. 독을 넣는다는 건 누구에게도 이롭지 않은 일이라 어, 오히려 가치 없는 일인 거죠. 단순한 파괴예요. 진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고 행동한 사람이 있다면 아마 큰 집에서 콩밥 먹고 있을 거예요. 또한 남의 김치찌개가 맛이 없다 하더라도 극혐, 최악, 뭐 그렇게 먹냐? 엄빠 출타? 이러한 인신공격보다는 왜 그렇게 넣어 먹는지, 어떠한 상황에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타당한지 그렇지 않은지 논의하고 발전을 거친다면 우리 사회는 아주 개성있고 맛있는 김치찌개로 가득하지 않을까요?
마요네즈!
아, 네, 오리씨.
이러는 걸까요?
아, 화이팅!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아요. 선과 악을 넘어 가치의 세계로 나아가 보자고요. 바로 지금부터요.